가지마 가지마 동아줄로도 붙잡는 청춘 미련만 한숨만 제발 남지 않는 삶이 되기. 눈물방울 빗물로 여기면서 살아왔던 날들이 후회한 점 없다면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라 오늘 내일도. 합! 가지마 가지마 동아줄로도 못 잡는 청춘 미련만 한숨만 제발 남지 않는 삶이 되기. 눈물방울 빗물로 여기면서 살아왔던 날들이 후회한 점 없다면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라 오늘 내일도. 눈물방울 빗물로 여기면서 살아왔던 날들이 후회한 점 없다면 그건 거짓말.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라 오늘 내일도.
하! 감사합니다.
와.
예, 아, 잘 들었습니다. 자, 오늘 동네 발견 신년음악회 어, 첫 번째 주인공 우리 지역에 기대되는 트로트 신동입니다. 그리고 꿈나무라고 할 수 있는 전유진 양입니다. 아, 다시 한번 박수 쳐드릴까요? 예, 예.
네, 아우.
아, 잘 들었습니다. 어, 자, 본인이 직접 시청자분들에게 어, 한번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포항 동해중학교 이 학년
이 학년.
음.
네.
<laughs> 트로트 꿈나무 전유진입니다.
네, 아우,
예, 아, 예.
야.
아, 근데 참
반갑습니다.
네.
노래할 때는 어른스럽게 그렇게 하는데 이게 이야기를 하니까 정말 이제 학생처럼 어, 또 귀여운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어. 네. 어, 그러게 말이에요.
그런데 참 뭐 이렇게 십 대라니까 다들 또 수줍음이 많은 그런 때인데 어, 그래도 뭐 저 요번에 긴장도 많이 될 것 같은데 좀 어때요? 그래도 방송 많이 나왔잖아요.
네, 방송은 몇 번 나오긴 했는데 많이 해도 너무 떨려요.
예. 네.
아.
아,
아, 그렇죠. 예.
몇십 년 한 저희도 마찬가지예요.
그 맞아요. 예, 예.
네.
예, 어제 밤에는 그러면 좀 노래 연습 좀 하셨어요?
네, 엄마랑 같이 열심히 했습니다.
어, 어머니는 뭐 어떤 역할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냥 노래할 때 좀 더 고칠 부분 있으면 알려주고.
예. 아, 어머님이 코치를 해주시는군요.
어, 어머님이 노래를
예.
그렇구나.
음.
듣는 그 어, 실력이 대단하신가 봐요.
아, 그래요.
어머님도 노래 잘하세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아, 잘 모르겠고.
아빠가 잘해, 어머니가 잘하세요? 엄마가 잘해.
어, 그냥 노래방 가면 흥만 많지 그렇게 노래 잘하는
어, 흥을 이렇게
<laughs> 아, 흥만 많아.
아유,
묶어주는 역할을 하시는 건가,
어.
그러니까 돌연변이네요.
그러면?
아, 야, 그런데 너무 솔직하다.
예. 예.
<laughs> 자, 근데 저는 궁금한 게요.
<laughs> 예. 예.
그 노래 부를 때 그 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리듬을 타는데
아, 그렇죠. 예.
음,
뒤에서 보니까 팔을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그 왜 꺾는 부분에서
음. 아, 그게 아주, 예, 예.
음,
그거 의식하고 하는 거예요? 아니면 그냥 나오는 거예요?
그냥 네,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 예.
그죠? 연습 안 했죠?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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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런 거 안 해봤죠, 그죠?
예, 그렇죠. 예. 예.
어, 진짜 깜짝 놀랐어요.
예, 보는 사람들이 그걸 보면 이렇게 흥이 나는 것 같아요. 예.
그런 것 같아요.
아, 예.
예.
그리고 노래 부를 때 보니까 전혀 떨지 않더라고요.
음.
그러, 아니, 보니까 바이브레이션이 그게 떠는 게 아니었나
네.
음.
싶어요.
네, <laughs> 그렇네요.
<laughs> 아, 아니, 진짜 노래는 완벽했던 것
음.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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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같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이 유진 양은 올해 동해중학교 이 학년 학생인데 벌써 이 대한가수협회에서 수여하는 가수 인증서가 있다고 해요.
음. 아, 그래요? 예, 예.
그건 어떻게 받은 거예요?
예.
저 그냥 포항 작년에 여름에 포항 해변 가요제에서 대상을 받고 이제 상금이랑 같이 그 인증서를 받았어요.
음.
네.
아, 맞아요. 원래 저 그런 또 대회에서 어, 수상을 하면은 주더라고요.
음. 아, 그래요.
네네네.
음,
자, 그런데 어, 우리 그 유진 양은 이런 거 있잖아요. 용두산 엘리지 그 노래를 불렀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맞죠? 이 노래가 진짜 어렵거든요.
아, 원래 이제 그 뭐 이제 케이블 채널에서 그 송가인 씨가 이
네.
음,
노래로 이제 일 등을 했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음.
정말 뭐 이 그 어려운 노래인 것으로 저는 아는데 그걸 소화를 하더라고요.
예, 그 노래를 그러니까 어떻게 그걸 부르게 되셨는지.
예, 예. 예.
아, 그게 사실 정말 부르기 싫은 노래였고, 네, 감정을 이입하기가 너무 어려운
아, 싫었다고요? <laughs>
어, 그렇죠.
가사여서 부-, 별로 부르기가 싫었는데 아빠가 너무 좋아하는 노래고
예. 음. 음.
음.
그래서 그냥 너무 듣고 싶어 하셔서 불러, 불러보게
아, 야,
아.
되었습니다.
감정이입 나왔습니다.
아, 그렇군요.
감정이입. 어, 저 안 그래도 궁금했던 게 가사 자체가 이 트로트는 다 사랑 이야기, 뭐 가슴 아픈 이별 이야기 이런 거거든요.
음. 맞아요.
아직 뭐 가슴 아픈 사랑을
중학생이,
아,
해보신 분은
그쵸.
뭐 그런 건 모르죠, 뭐.
아니잖아.
예.
근데 거기에 그 가사를 음미를 하고 부르는지 그게 저 좀
음.
음.
궁금했었거든요.
음, 뭐 그것까지야 뭐 알겠습니다만은, 예.
그러니까 이제 그 노래가 부르기 싫었겠죠.
네.
네. 참 아버님 너무 억지로 본인 취향대로 시키신 것 같은데 어, 아버님 어디 계십니까?
아무튼 뭐. <coughs> 음.
아, 네.
아, 이거 반갑습니다.
<laughs> 예, 그, 어쨌거나 그래서 상을 받은 것 같습니다.
예, 예.
아버님의 그 취향이 잘 맞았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아, 예.
근데 아니 뭐 그 용수나 엘리지 이 노래가 같은 리틀 송가인이라는 그 별칭이 붙을 정도로 어, 정말 그 노래를 잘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음.
네네네.
그런데 이제 그 유진 양 그러면 트로트에 관심을 가진 건 언제부터 갖게 된 거예요?
저 그냥 작년 미스트롯을 보고 나도
아,
작년이요?
저기서 해보고 싶다, 언니들처럼
어, 그렇죠. 예.
어.
한번 트로트를 불러보고 싶다 이렇게 돼서
음,
음.
연습을 해가지고 이제 가요제에 나갔는데 대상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음. 아.
일 년 만에 그럼 이렇게 잘 부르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뭐 소질은 있었겠죠.
음.
그런데 이제 직접적으로 이제 숨은 그 재능을 어, 그 체, 어, 프로그램을 보면서 이제
네. 음.
꼭
깨달은 거죠.
정말
깨달은 거죠.
예, 꿈을, 예,
대단하네요.
그, 그 전에도 노래를 잘 부르기는 했었.
예, 예. 어.
그 노래를 그냥 좋아하기만 했고 민요를 좀 했어요.
아, 민요를 또 잘했구나.
음.
예, 예, 예.
아, 그래, 그래. 민요하고 트로트가 약간 색깔이 좀 비슷하긴 하죠.
네. 음, 음,
네. 자, 그러면, 어, 이 명절에 사실 왜 이렇게 가수가 되고 나면 좀 바빠지거든요.
음.
네.
어, 어떠셨어요, 이번에 명절에?
아, 바빴겠죠.
이번 명절에 그 노래도 많이 시키시고 그래서 돈도 많이 받고
예. 음. 어.
요.
어른들이 참 좋아하셨을 것 같아요.
어, 용돈 많이 주죠. 예, 예, 예.
어,
돈도 많이
네.
맞아요.
받고 좀 충고도 해주시고
음,
조언도 해주시고.
네, 네.
음,
이렇게 되었어요.
아, 야, 용돈도 받고 충고도 받고 정말 일석이조네요.
음. 그러니까 어르신들이 보기에 정말 앞으로 이제 꿈나무니까, 아, 뭐 이제 돈이 문제가 아니라 좋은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을 것 같아요.
네. 네.
명절 때. 예.
그러게 말입니다. 근데 그 아까 이제 엄마 아빠는 그 흥만 있지 노래는 못한다 그랬었는데 <laughs> 가, 가족 중에 혹시 뭐 가수 출신이나
네. 음.
맞아.
어, 꼭 부모님 말고라도 뭐 할아버지 할머니 때도 있을 것 같고
음. 음.
어, 저 전혀 없는데
없어요 전혀?
음.
없어요. 근데
아, 그런데
그러면은,
할아버지가
이제 전유진 양이 몰라서 그렇지 그 몸속에 흐르는 피는
네.
어.
본인은 모르는 거예요. 근데 부모님들도
한 삼백, 오백 년 전에 있었을 수도 있어, 조상님 중에.
네.
맞습니다. 예.
그렇겠죠?
아, 또 부모님들이 또 잘하실 수가 있어요.
<laughs> 네.
지금 모르셔서 그렇지. 예, 예.
아, 그러게 말이죠.
네.
그러면은 유진 양은 트로트를 독학으로 배운 거예요?
네,
스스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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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와.
근데 유진 양 같은 경우에는 이 K본부에서 트로트 경연대회 왕중왕전에서도 준우승을 한 경험이 있대요.
음, 예, 예, 예. 음, 음.
네, 아,
그럼 그때도 스스로 혼자서 배워서 나간 거예요?
아, 어, 어,
네, 그냥 유튜브를 보면서
정말 타고났네요.
음,
와,
네.
음,
진짜.
어, 이거 쉽지 않은 건데 말이죠.
음. 네.
대단합니다.
그 우리가 트로트를 요즘 또 대세잖아요.
예.
아, 그렇죠.
트로트를 잘 부르고 싶어하는 사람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유진 양이 혹시 트로트를 잘 부를 수 있는 꿀팁 같은 게 있을까요?
어, 저는 표정으로 그 노래,
음.
표정으로.
네, 가사랑 그런 표정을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하는데 한 소절 불러보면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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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련 없다 그 말이 진정가요 이런 식으로 그냥 표정에 이렇게 오바를 하면서 네,
아, 아, 그러니까 연기하고 똑같은
갑자기 표정이 싹 바뀌는데요?
네,
거죠.
음.
연기할 때 그 대사에 맞게 표정하고 이 제스처를.
아, 잘하실 것 같은데.
근데 이 노래를 몰라요. <laughs> 아, 근데 제가 강의할 때도 그런 말을 하거든요.
네.
제가 노래를 부르는데 그 슬픈 노래를 부르는데 웃으면서 할 수
음.
음,
없잖아요.
예.
살아서는 갖지 못하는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예, 예.
감정을 담아서.
그때는 감정을 넣어서 살아서는 갖지 못하는 이런 어떤 그 표정이 들어가야 되는 거, 그거 맞죠?
음. 음. 어, 잘하시네요. 예,
네.
잘하시네요.
어, 예.
아, 감사합니다. <laughs> 방구가 안 나와서 잘 못하는가 봐요.
<laughs> 예, 예.
네, 그러니까 어, 막 그거는 저도 공감합니다.
그렇습니다.
음,
그냥 뭐, 맞습니다.
우리가 이제 말, 말도 마찬가지거든요.
그쵸.
예.
한번 해보세요. 맞습니다 하지 마시고.
제가 좀 기력이 좀 달려서 아무튼 간에 저, 아, 자, 박세영 아나운서 잘할 것 같은데.
<laughs> 네. 예.
예, 예.
아, 저도 트로트 쪽으로는 좀 약해서.
네.
네.
네, 안 하십니까? 저만 했네요.
네. 아, 잘 들었습니다.
아, 예, 선생님 어땠나요?
네.
네.
잘, 잘하셨어요.
잘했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저 칭찬받았어요.
칭찬 나왔어요.
<laughs>
아, 근데 뭐 유진 학생은 이제 그런 이제 감정은 점점 이제 나이가 들을수록
어,
음.
좀 더 이제 깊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그런데 또 이제 잘하는 게 노래뿐만 아니라 또 요즘 뭐 춤을 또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춤을 또 잘 춘다 그러더라고요.
오, 야.
춤까지?
예, 예, 예.
어, 못 풀고 있어요, 지금.
예.
아, 못 풀었어요.
그래서 조금 저 보여주실 수 있겠어요?
봐야겠죠?
네.
예, 예.
<laughs> 와,
아,
자, 오늘 뭐 나온 김에, 예.
춤 한번, 네.
아쉬워 벌써 열두 시. 어떡해 벌써 열두 시네. 보내주기 싫은 걸 알고 있어 how you feeling. 음악에 맞춰 사랑을 속삭이고 싶어. 솔직히 우리들 맘이 같은 걸 같은 생각인 걸 알고 있는데 더 이상은 솔직할 수가 없는 걸. 어쩜 우린.
어, 어, 저 소실적 보는 것 같아요.
야, 대단했습니다. 어. 네. 예?
저 소실적 모습 보는 것 같아요.
<laughs> 예.
<laughs> 아, 죄송합니다.
네.
아유, 저 나이 때는 다 흐느적 흐느적 거렸어요.
네. 아, 그런데 저는 기대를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았거든요. 아, 뭐 트로트를 잘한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오, 예.
근데 춤도 정말 잘 추네요. 예.
그러니까요. 이 노래를 부를 때는 구수하다가 또
예.
어.
춤을 추니까 완전 아이돌의 모습이었어요.
예.
아니 근데 표정 봤어요, 표정.
못하는 게 뭐예요?
음.
이 춤출 때도 카메라를 뚫어져라 쳐다보면서
네. 어.
그러니까요.
야, 요렇게 요렇게.
예, 뭐 어디 그 댄스 팀에 뭐 이렇게 소속이 돼서 이렇게 하고 그랬어요?
아니요, 그냥 학교 댄스 동아리.
아, 그 댄스 동아리에 이제 있었구나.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그 아, 저 안무가 아주 대단했습니다.
어, 이게 지금 막
예, 예,
네.
더듬고 계셔, 저 아저씨가 지금.
예.
아,
<laughs>
네, 예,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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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쳤어요.
반하셨나 봐요.
예.
정말 잘 쳤어요.
네.
네.
그런데 그 저기 보니까 그 또 뭐 이런 활동들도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네,
네, 최근에 유진 양을 더 보고 싶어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 너튜브 채널에서도 활동을 하신다고요?
네, 음,
네, 그 많은 분들이 이제 트로트가 좋아 나오고 절 좋아해 주신 분들이 이제
네. 음.
음,
방송에 안 나오니까 좀 보고 싶다 노래하는 모습을, 그래서
음.
그쵸.
유튜브를 그냥 개인 폰으로 촬영하고 올리고 있어요.
아, 그래요.
와.
예.
네.
그게 뭐 이 이름 치면 전유진 양 치면은 이게 이제 바로 검색이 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음.
네.
예, 예, 저도 이제 어제 밤에 사실 봤어요. 예, 봤는데 어, 정말 잘하고
아.
어.
구독자들도 많고 그 근데 이런 이제 관심들이 갑자기 많아지니까 좀 혹시 좀 부담스럽진 않아요?
네.
어떻습니까?
그걸 즐기는 것 같고요.
어, 예.
<laughs>
음.
아, 그럼 됐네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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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러게 말입니다. 아니 그런데 그 트로트 경연 대회를 그 준비하던 중에 뭐 할아버지 산소를 <laughs> 어, 이걸 어른들이나 생각할 수
네.
음,
있는 건데 어, 어른을 또 이렇게 조상님을 찾아뵈러 갔다 왔다면서요. 그 무슨 <laughs> 얘기예요?
네. <laughs> 그냥 저 잘 되게 하려고 할아버지를 한번 뵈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음, 네.
어.
산소 올라가가지고 노래 불러드리고 술도 따라드리고 왔어요.
음, 오,
어머머머머. 이거는 중학생이 생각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음, 음,
보통 우리 어른들이 뭔가 큰 사업을 계획하거나 이럴 때 보면은 조상님 찾아가가지고 한번 좀 도와주십시오, 어르신.
음, 음, 음.
막 이러면서 이러는데 어, <laughs> 중학생이 할아버지한테 가서 할아버지 도와달라고.
아, 그래서 이게 전유진 양이 이제 바라는 바가 확실한 것 같아요. 이제 트로트로서 하여튼간에 우리나라에서 어, 한번 제일이 돼보겠다 하는 그런 꿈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큰, 음,
예, 예,
네.
음.
예.
또 이 유진 양이 트로트로 두각을 많이 나타내면서 또 활동 무대들도 많이 가졌을 것 같아요.
네. 음,
가장 기억에 남는 특별한 무대가 있을까요?
음.
어, 그 동해중학교 이십팔 회 동창회에서
네.
동창회.
음,
불러주셔가지고 후원도 해주시고 현수막도 걸어주셔가지고 그 무대를 공연을 했어요.
음, 음,
거의 콘서트급으로.
어,
어, 이야.
음. 음,
선배님들이 막
네.
아,
너무 좋아하셨겠네요.
네, 호응도 해주시고.
예, 예, 예.
오.
참 그럴 때 막 기분이 좋죠. 예, 예, 예. 그런 또 보람을 느끼는 것 같은데 정말 뭐 값진 경험들을 이제 계속 이제 하- 하고 있는데 어 이제 이런 그 숨은 재능을 이제 일단 이제 발견을 했잖아요.
네.
그래서 네. 앞으로 이제 꿈이라든가 계획도 많이 이제 또 세워질 것 같아요. 앞에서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우리나라에서 한번 그 가장 어, 잘 나가는 어, 멋있는 그런 트로트 가수가 되겠다는 그런 꿈도 가질 수 있을 것 같고요. 어떤 꿈 혹시 지금 가지고 있어요?
지금은 그냥 노래를, 트로트를 좀 더 공부를 해서 국민 가수가
음. 아, 예, 예.
국민 트로트 가수.
국민 트로트 가수.
이야.
예.
그런 되겠다.
그래요.
네. 예, 예.
네.
꼭 될 것 같아요. 예.
어르신들이 되게 굉장히 좋아할 음색이에요.
음.
그러니까 저도 이제 어르신들이 되게 좋아할 상이거든요. 그래서 뭔가 통하는 것 같아요.
어, 그래.
<laughs>
계속 가, 같이
예.
그리고 어, 어, 같이 묻어갑니다, 지금.
묻어가시려고. 예.
예.
그런 뭐랄까 전통 트롯이라고 하나요?
음.
예, 그러니까 그 구수함과 애절함과 한 이런 것들이 어떻게 그 학생한테서 그런 목소리가 나오는지 어르신들에게 정말 좋은 어, 이 실버 사회에 너무나 필요한 목소리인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렇습니다.
예, 극, 제가 극찬을 하고 있어요.
예. 네, 네, 예.
아무쪼록 저희가 응원을 해드릴 테니까 아, 포항에, 포항을 대표하는 전국 전 세계의 멋진 트로트 가수가 되시기를 파이팅!
예. 음. 그렇습니다. 음. 네, 아, 잘 될 겁니다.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그 아쉽지만은 이제 헤어져야 될 시간이 된 것 같아요. 이제 더 계속 좀 노래를 듣고 싶은데 아, 좀 보내드려야 될 것 같은데 마지막 곡을 좀 더 청해 듣고 어, 전유진 양 아, 이제 보내드리겠습니다.
음. 네.
어떤 곡 준비했습니까?
김용임 선생님의 훨훨훨입니다.
네. 네, 예, 김용임 선생님의 훨훨훨훨.
어. 훨, 훨, 훨.
야, 이 노래도 참 듣기 어, 뭐 좀 부르기 어려울 것 같은데, 자, 청해 듣겠습니다.
그렇죠.
박수로 함께 청해 듣겠습니다.
사랑도 부질없어 비움도 부질없어 정사는 나를 보고 말없이 살라 하네. 버려라 훨훨 벗어버려라 훨훨. 사랑도 미움도 버려라 벗어라 훨훨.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 하네.
탐욕도 벗어놓고 성냄도 벗어놓고 장고는 나를 보고 티없이 살라 하네. 버려라 훨훨 벗어버려라 훨훨. 탐욕도 성냄도 버려라 벗어라 훨훨 활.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 하네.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 하네. 감사합니다.